자, 스마트 캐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먼저 스마트 캐미 X, X 플러스 그 주식회사 코어텍 제품인데요. 이게 잔고장이 심하고 요 부분이 엄청 깨져요. 딱딱한 플라스틱이라 깨져가지고 포기했습니다. 이렇게 버려요. 그래서 또 찾다 보니까 이 바코에서 스마트 캐미가 또 새로 나왔네요. <laughs> 또 샀어요. <laughs> 사다 보니까 거의 10만원 돈 또 들어갔네요. 그래서 요걸로 마지막으로 요것도 그런다 그러면 이제 캐미는 불신을 하겠습니다. 불신을 하고 그냥 되는 대로 주소 주는 대로 캐미 아무거나 쓸 겁니다. 나 열받았어요 진짜로. 이거 캐미 너무 이게 비싼데 이것도 16,000원이에요. 그럼 하나에 7,500원 꼴인가요? 7,600원인가요? 하여튼 7,000원 돈이 넘어요. 근데 한 두 번 쓰면은 깨져요. 깨져갖고 안 돼요. 그래서 요번에는 살살 다뤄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요번에는 요거를 한 10대 정도 운영하고요. 그렇게 해서 한번 꽂아보고 어떤지 리뷰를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게 끼는 게 알아보니까 끼는 게 전에는 요 밑둥 부분에서 이렇게 그냥 직접 이렇게 밀어넣어서 꼈는데 이렇게 하니까 좀 고장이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넣어서 살짝 돌려가면서 집어 넣겠습니다. 돌려가면서 아씨, 안 들어가네요. 이렇게 돌려가면서 <laughs>
코미디 하는 거.
이렇게 돌려가면서 아이씨,
이기는 그런 맛이 있어야 돼. 이게 더 이기가 좋아.
이게
아, 이 사람 재밌어 이런 것도 있어요.
이렇게 해서 돌려가면서요. 이렇게 집어 넣습니다. 집어 넣으면은 깜빡깜빡 한 세 번 하고 딱 원위치대로 돌아와요. 돌아와서 요 상태로 이렇게 그냥 우악스럽게 그냥 넣었다 뺐다 안 하고요. 그냥 살짝 돌려서 끼는 방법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요것도 만약에 안 되면 그냥 일반 캐미, 전자캐미로 해서 어차피 스마트 캐미도 마르고 닳도록 쓰는 게 아니라 이것도 뭐 대충 한 1년을 써야 이게 그래도 가성비가 나오는데 1년도 못 써요.
그거
그래서 요번에는 한번 살살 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바코 스마트 캐미입니다. 마지막 단계입니다. 디자인도 좋아요. 디자인도 요 보라색으로 돼가지고 심플합니다. 요 빨간색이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요걸로 한번 해서 한번 써보고 다시 리뷰를 해 보겠습니다. 이 스마트 캐미를 지금 이거는 바코 스마트 캐미예요. 스마트 캐미인데 딴 거 별빛 스마트 캐미는 요 부분이 잘라져 가지고 지금 거의 많이 바꿨거든요. 바꿨는데 마지막으로 이 바코 스마트 캐미를 썼는데 요거는 지금 몇 개월째 쓰고 있어요. 거의 100% 잔고장이 없어요. 요게 조금 가성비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스마트 캐미가 이 가격대가 너무 비싸 가지고 그거 뭐 싸봐야 15,000원, 16,000원 이렇게 하니까요. 하나 꼴에 한 7,500원 꼴 정도 돼요. 너무 비싸 가지고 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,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바코 스마트 캐미를 바꿨는데요. 이건 괜찮네요. 지금 몇 개월째 지금 쓰고 있는데 괜찮아요. 이것도 이제 쓰실 때 요거를 그냥 꽂지 말고 요거를 이렇게 살짝 돌려요. 돌려서 이렇게 꽂아요. 그러면 이게 한 둘, 세 번째 하면은 이게 불이 딱 들어오거든요. 이렇게 쓰니까 좀 잔고장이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끝, 요 부분에 여기가 깨지거든요. 근데 여태까지 지금 계속 써봤는데 잔고장이 없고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한 몇 개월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가성비 나옵니다, 진짜로. 이거 스마트 캐미 이거 한 1년만 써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여태까지 써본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그 배터리 들어가는 부분이 잘 깨지는데 깨짐이 별 없어요. 지금 아직까지는 없어요. 그럼 뭐 나중에는 뭐 있겠지만 그래도 이거 가지고 한 1년 쓰면은 뭐 그래도 가성비 나오는 것 같아요. 거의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쓰다시피 거의 쓰는데 이게 깨짐이 없고 아직까지는 거의 100% 잔고장이 없어요. 던지다가 이거 여기 딱딱 부닥해서 깨지는 건 있어도 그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바코 스마트 캐미 괜찮습니다. 이거.